제나쌤 학교에 들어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들어오셨다면 오른쪽 위에 내 캐릭터를 바꾸는 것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위에 여기 이 캐릭터를 눌러서 이름이나 모양을 바꿔주세요. 아바타 꾸미기 있죠? 네. 여기에 이름을 바꾸는 곳, 그 다음에 꾸미는 곳 있습니다. 다 바꾸셨다면 나오셔서 아래에 볼까요? 채팅을 입력해 주세요. 이곳에다가 채팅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X를 누르시면 창이 닫힙니다. 자, 왼쪽 아래에 있는 동그라미, 이것이 움직이는 버튼입니다. 이것을 움직여 볼게요. 자, 이렇게 앞으로 뒤로 움직여서요. 튜토리얼, 이 푸른 자동차 있죠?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주세요. PC 버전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방향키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WASD 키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동이 가능한데 모바일은요, 여기에 있죠. PC에서는 스페이스바로 점프를 합니다. 그런데 모바일에서는 여기에서 점프를 합니다. 점프 해볼까요? 어떤 사물, 오브젝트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가까이 갔을 때 이렇게 보라색 버튼으로 바뀝니다. 그것을 누르시면 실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눌렀더니 good이라는 말풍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PC에서는 G키로 찌르기를 할 수 있는데요. 우리 모바일에서는 여기에 있습니다. 다양한 모양이 있으니까요. 한번 눌러보세요. 자, 우주선을 타면 학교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뭐 책상 모양도 괜찮지만은 우주선 모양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바로 제나쌤 학교인데요. 우리가 방금 튜토리얼에서 여기로 왔죠. 근데 여기 들어오시면 1반, 2반, 3반, 4반 이렇게 총 4가지의 반이 있습니다. 각 반 안에는 다양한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게 교실 앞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 위에 한번 보실까요? 메뉴 버튼을 누르면요. 이 제나쌤 학교에 누구든지 초대할 수 있는 초대 링크 복사가 있어요. 이 링크를 복사해서 친구한테 주면 이 공간으로 초대를 할 수가 있고요. 그것이 아니라 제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입장 코드를 입력해서 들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QR코드이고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아래에 볼까요? 아래에 네, 공지가 있습니다. 숨은 선물 5개를 찾아보세요 하죠. 선생님 학교 공간에는요, 총 5개의 선물들이 중간중간 숨어 있습니다. 그것을 찾으시면 나중에 밖으로 나갔을 때 선물을 모두 찾았네요. 축하해요. 라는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네, 소소한 재미죠. 이동으로 가시면요, 선생님이 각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모두 자리를 잡아놨는데요. 처음 위치로를 누르게 되면은 우리 처음으로 갔던 그 자리로 가게 됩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우리 학교 바깥 처음 왔던 그 자리로 오게 됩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여기 튜토리얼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쪽으로 길 조금만 가시면은 이렇게 학교 밖 공간이 나옵니다. 이 학교 밖 공간에서는요, 오른쪽은 미로 모바일 버전과 미로 컴퓨터 버전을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네, 이렇게 큐브 모양이 왔을 때 선물 5개를 모았네라고 하시려면 중간중간에 있는 선물들을 모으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 축구장에 가시면요, 일단 선물 하나가 있어요. 여기 있거든요. 여러분 획득하시면 되겠고요. 각종 축구장 속에는 달리기 경기장으로 가는 곳도 있고요.
자, 이쪽에 오시면 먼저 연습 게임으로 달리기 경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 출발선에 모여가지고 달리기 경주를 시작해 보세요. 네, 경기를 마치셨다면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한강공원 가기, 해변 가기, 유람선 가기 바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학교로 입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1반에 들어가 볼게요. 1반은 앞쪽에 한강공원과 인공지능 퀴즈 풀기가 있습니다. 네. 자, 만약에 여기에서 2반으로 바로 넘어가고 싶다면 왼쪽 줄 3개 누르고 아래에 보실까요? 자, 처음 위치로 튜토리얼은 아까 그 파란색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학교 복도는 복도 처음 부분입니다. 그리고 1, 2, 3, 4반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각 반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하고 싶다면 여기 다른 공간들도 아래에 있으니까요. 바로바로 이동을 할 수 있게 해놔서요. 여러분들이 길을 잃지 말라고 제가 공간들을 연결해 놨습니다. 그 아래에 보실까요? 네, 앱이 있습니다. 여기 앱에서는요, 탑승 앱에서는 자동차나 스쿠터 같은 걸 탈 수가 있어요. 한번 눌러볼게요. 네, 여기 스쿠터, 자동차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데 자동차에서 내리시려면 기본 아바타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래에 보시면 다이아몬드 모양 붙어있는 거 있잖아요. 네, 이것을 gem이라고 하는데 유료거든요. 돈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용하지 마세요. 그래서 돈 안 내는 거 이렇게 해서 탑승하기 누르면 이렇게 뭔가를 탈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1반에 선물이 하나 더 있죠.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2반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2반에서는요, 해변이나 아니면 유람선으로 갈 수 있는데요. 저희가 위에 보면은 유튜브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부산의 바닷가를 구경하실 수 있게 ASMR로 해놨고요. 감상을 하시면 되고요. 해변이나 아니면 유람선에 가서 또 게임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3반에 한번 넘어가 볼게요. 3반. 3반으로 가시면 찾기 모바일과 그리고 미술 시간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작품들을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림 가까이로 가시면 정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4반으로 가보겠습니다. 4반은요, 다양한 놀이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음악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달리기 경기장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미로찾기 컴퓨터용으로 연결되는 곳도 4반에 있습니다. 해변, 미로 컴퓨터, 모바일이나 인공지능 퀴즈, 유람선, 달리기 경기 등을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고요. 선물 5개를 다 모으셨다면 처음 위치로 돌아가셔서 이 큐브 있는 쪽으로 가게 되면 선물 5개 안내하는 축하 메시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